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내가 거짓신인과 싸우면서 가장 힘든 것은 배신자들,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거짓신인 문제는 정말 국제적으로 창피한 일입니다. 대한민국에 돈만 주면은 천국에 보내주겠다, 돈만 주면은 천사를 판매한다, 이런 종교가 있다, 이런 종교가 버젓이 유튜브를 통해서 홍보되고, 그런 교주가 대통령 선거에 여러 번 나오고 9번 나와가지고 9번 떨어지는, 선거에 9번 나와서 9번 떨어지는 이러한 일, 그리고 저런 자가 방송에 나와가지고 연예인들과 깔깔대면서 그렇게 자기를 스타화시키는 이런 대한민국, 너무 창피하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유관순 선생께서는 그 18살, 그러니까 고등학교 2학년 나이로 내 코가 베이고 눈이 귀가 베이고 손톱이 다 빠져나가도 나는 그 고통을 참을 수 있다. 그러나 내 조국을 잃은 고통은 참을 수가 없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정말 그 대목에서 나는 펑펑 울었어요. 그리고 내가 이 조국을 위하여 바칠 수 있는 목숨이 하나뿐이라는 것, 그것이 원통할 뿐이다. 참 그 심정이 저는 아주 공감이 갔습니다. 어떻게 이 세운 이 나라인데 이렇게 천사팔이나 하고 천국팔이나 하고 죄사함팔이나 하고 사이비 종교가 득실득실한 이런 나라를 만들었는가. 정말 안타깝게 그지없고, 정치권들은 완전히 자기들 권력 다툼에만 눈이 멀어 있고, 국민들은 피를 흘리고 있어도 누구 하나 국민 걱정하는 자들이 없습니다. 총선 딱 끝나자마자 그냥 또 권력 다툼에 들어가고, 이거 대통령이 이재명이 되면 뭐하고 이준석이 되면 뭐하고 또 한동훈이 되면 뭐합니까? 결국엔 세상은 바뀌지 않아요. 국민들 스스로 완전 개벽을 일으켜야 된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이, 이제 우리 국민들이 저 국제 지배 세력들 또 세계 투기 세력들이 한국을 집어삼키려고 하는데, 주권이, 대한민국 주권이 국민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는 유권자 일정수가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인다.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을 니네가 먹을 수 없다라는 걸 보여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만민공동회를 통해서 당시에 서재필 선생이 만민공동회를 통해서 진짜 그 당시에 대한민국이 입헌 군주제 국가로 발돋움을 했다라면은 일본에게 나라를 빼앗기지 않을 수도 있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당시에 이 지배층들이 그냥 짓누르고 외세를 끌어들여 가지고 결국에는 짓밟고 해가지고 지금 나라를 빼앗기고 그 이후에 저 지배층들은 일본한테 붙고 미국한테 붙고 해가지고 중국한테 붙고 뭐 해가지고 자기들은 잘 먹고 잘 사는지 모르겠지만 민중의 삶은 달라진 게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 이 거짓 신인 같은 경우에는 이자는 대한민국의 자존심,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너무나 흔들어 놓은 자고, 그리고 황금 만능주의를 부추겨가지고 지금 이 부패한 지배층들이 황금 만능주의 사회를 만들어가지고 니네가 1류대, 2류대, 3류대, 지방대 이 순서대로 돈을 벌 수 있다 해가지고 완전히 교육을 다 망쳐놓고, 그리고 외모가 또 돈을 번다 해가지고 외모로 돈, 또 출세가 돈을 번다 해서 출세로 사람들의 이 자존심, 인간의 존엄성을 다 무너뜨리고 줄 서게끔 만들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나라가 다 망가졌는데, 거기에 그냥 마지막 정점을 찍은 게 바로 이 거짓 신인이에요. 내가 나한테 돈만 갖고 와라. 응? 천국 보내준다. 돈만 갖고 와라. 죄사함. 돈만 갖고 와라. 천사를 넣어주겠다. 이런 거지 같은 종교를 만든 이게 제대로 된 겁니까? 이게 이런 세상이 제대로 된 세상이냐라는 거예요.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짓 신인과 싸우면서 내가 가장 힘들었던 것은 이 배신자들 몰래 그냥 협상하고 앞에서 막 목숨을 내놓고 싸우고 있는데, 응? 그리고 그냥 자기 시간 모든 걸 다 버리고 계속 언론 설득해가지고 언론 방송에 나오게 하고, 또 계속 그냥 그 김태형 감독님도 마찬가지고 또 양심 있는 사람들이 나서가지고 막 싸우고 있는데 뒤에서는 몰래 협상이나 전개하고 그 들통나니까 창피한지도 모르고 얼굴 TV에 그냥 내밀고 나간 자들이 창피한지도 모르고 그냥 마구 또 저를 공격을 하고 막 이럴 때 내 참 힘들었어요. 굉장히 힘들었었고, 진짜 동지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뒤에서 그냥 저 거짓 신인 관계자들하고 협상이나 벌이고 있는 막 이런 거 내가 막 봤을 때 정말 힘들었어요. 그때가. 야, 이거 내가 해야 되나? 이거 말아야 되나? 저 뭐 거짓 신인이나 별반 차이가 없는 인간들이 그 그냥 앞에서는 악어의 눈물을 흘리면서 나에게 접근해 왔구나. 네, 그러면서 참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런데 마지막까지 양심을 지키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버티고 지금 싸우고 있는 것이고, 정말 이 배신자들, 이 자들 심판 받아야 됩니다. 절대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 지금 거짓 신인은 이 자는 국제망신을 시키고 있고 대한민국 역사의 기록이 될 겁니다. 대한민국에 이런 정치인이 있었다, 이런 종교인이 있었다. 더더욱 놀라운 것은 대한민국 정치인들 그리고 대한민국 정부가 이자에 대해서 방치시켰다. 응? 이게 얼마나 창피한 기록인가. 이 역사가 흘러가도 나중에 기록에 남는 거 아닙니까? 이런 종교가 있었다라는 거. 이게 얼마나 창피한 일이고 진짜 이 역사에 남기지 말아야 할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저자는 이제 더 몸집을 키워나갈 겁니다. 몸집을 키워나가면서 황금만능주의 사회, 내가 만든 황금만능주의 사회, 돈만 가져오면 천사도 주고, 돈만 가져오면 천국도 보내주고, 돈만 가져오면 아무리 무거운 죄도 사해주는 이런 우주만물 창조신 이러면서, 자 봐라, 너희들 그냥 뒤에서 몰래 협상만 해주면 다 흔들리는 저 갈대와 같은 것들 하면서 얼마나 우습게 알겠냐라는 거예요. 응? 그러면서 저 대한민국 저 대통령이고 대한민국 정부고 뭐고 간에 저것들 봐라, 나 못 건든다 이러면서 얼마나 자만을 하겠습니까? 참 가슴 아픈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내가 이 거짓 신인과 싸우면서 내가 뭐 칭찬받고자 싸운 것도 아니고, 그리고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 없이 내가 싸워왔습니다. 그런데 뭐 내가 1,000원의 기적 그 돈을 뭐 내 개인적으로 유용했다 그러면은 경찰이 나를 당장 잡아갔겠지. 나는 그 통장을 만져본 적도 없고 김태형 감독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일체 사적으로 사용하지 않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아주 투명하게 아예 그냥 통장을 임원한테 당신이 관리해라 그러면서 공개적으로 줘버렸어요. 그런 사람들을 또 모함할 거리가 없으니까 그동안 무슨 권총을 들고 뭐 1,000억을 요구했네, 뭐 3천억을 요구했네, 막 또 정인태가 3천억을 요구했네, 500억을 요구했네 떠들어대다가 이젠 할 게 없으니까 1,000원의 기적 가지고 또 무슨 뭐 고소장을 모아놓고 고소를 안 하고 있네. 별의별 짓거리를 다 하는 거예요. 다 하는 거. 기가 막힙니다. 네, 그래서 그런 거 내가 신경 안 쓰고 이 거짓 신인과 싸우면서 제발 배신하지 말아라. 제발 배신하지 말고 그냥 나는 앞만 보고 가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지금 완전 언론 방송을 통해서 강력하게 심판해야 된다. 그동안 계속 불을 붙여왔는데 내가 진짜 참 가슴 아팠던 게 내 주변에 몰래 협상하는 자가 있었다라는 거. 그리고 내 주변에 몰래 저 거짓 신인하고 연결해가지고 그냥 조용히 뭔가 이익을 추구하려고 했던 자들이 있었다라는 것이, 그게 가슴 아플 따름이고, 그리고 다시 불을 붙여가지고 언론 방송이 반드시 심판하게 마지막 종지부를 찍게 하겠다. 그걸 생각하면서 매일매일 내가 방송사 사람들하고 논의하고 방송사 사람들하고 얘기해 보세요. 나처럼 헌신적으로 제공해주고 내 모든 시간, 뭐 밤도 없어요. 밤에도 자료 보내달라 그러면 내가 12시고 내가 사무실로 나가가지고 보내는 그런 사람인데, 그런 사람을 가지고 그냥 무슨 세상에 돈으로 움직일 수 없는 사람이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거짓 신인 측에서 어떻게 해서든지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누구인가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세상에 살아가면서 돈으로 유혹하든 권력으로 유혹하든 그런데 흔들리지 않는 그런 최영 장군 같은 사람들도 있다. 이순신 장군 같은 사람들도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분명히. 또 뭐 내가 이순신 장군이다, 최영 장군이다 이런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그런 사람들도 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마지막에 종지부를 찍을 때 모든 진실은 다 드러나게 될 것이다. 저 거짓 신인과 부역자들, 그리고 요 순간을 이용해 가지고 자기 이익에 이용하려고 했던 자들은 모두 다 마지막 종지부 때 심판을 받게 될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